오늘은 많은 분들이 저에게 물어보셨던 한 가지 주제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해요. 바로 부정적인 감정을 극복하는 방법에 대해 얘기해 볼게요. 저도 개별적으로 답변 드리지 못해 죄송해요. 그래서 오늘 이 영상에서 제 팁을 공유하려고 해요. 부정적인 감정을 느끼는 건 나쁜 일이 아니에요. 모든 사람은 기복이 있기 마련이에요. 그건 누구도 바꿀 수 없는 인간의 본능이에요. 하지만 중요한 건 우리가 매일매일 작은 일부터 큰 일까지 무엇을 하느냐에 따라 달라져요. 그 작은 것들이 모여 지금의 우리를 만들었기 때문이죠. 그래서 항상 행복하고 낙관적인 사람들을 보면 그들은 항상 자신에게 효율적인 무언가를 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죠. 반면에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 같으면서도 항상 피곤해 보이는 사람들도 있어요. 오늘 저는 여러분과 함께 하면서 어떻게 하면 더 밝고 낙관적이며 에너제틱한 사람이 될 수 있는지 이야기해 보려고 해요. 시작해 볼까요? 먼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모든 사람은 부정적인 감정을 느낀다는 거예요. 하지만 우울증이라고 불리는 수준의 감정은 정신적인 질환이며 이 경우에는 심리 상담을 받아야 해요. 이 비디오는 일상생활에서 느끼는 일반적인 부정적인 감정을 극복하는 데 도움이 되는 팁을 제공해요. 하지만 우울증이 있는 분들도 제가 말하는 팁을 시도해 볼 수 있어요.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길 바랄게요. 첫 번째 팁은 부정적인 감정을 느낄 때 저는 물 한 잔을 마시고 샤워를 해요. 기운이 없고 우울할 때는 몸이 탈수 상태일 수 있어요. 게다가 몸이 깨끗하지 않을 가능성도 높아요. 그래서 물을 마시고 샤워를 하면 기분이 바로 나아질 수 있어요. 문제가 해결되진 않겠지만 일단 기분이 조금 나아지는 것도 중요하잖아요. 또한 욕실에서 혼자만의 시간을 가지는 것도 큰 도움이 돼요. 특히 가족과 함께 살거나 여러 사람과 집을 공유하는 경우에는 프라이버시가 부족할 수 있죠. 욕실에서 잠깐의 시간 동안 혼자만의 시간을 가지며 깊은 숨을 쉬고 편안하게 울어도 괜찮아요. 물과 비누가 마음의 무게를 씻어낼 수 있도록 하세요. 그 후에 조건이 허락한다면 깨끗한 베개 커버와 침대 시트를 갈고 잠깐 낮잠을 자는 것도 좋아요. 잠은 가장 쉬우면서도 부드러운 회복 방법이에요. 깨끗한 침대에서 한숨 자고 나면 마음이 한결 평온해질 거예요. 분명 들어보셨겠지만 정신 건강과 신체 건강은 항상 맞물려 있어요. 마음에 부정적인 생각이 가득할 때는 먼저 신체를 조금 쉬게 해보세요. 그러고 나서 다음 단계를 생각해보는 거예요.
두 번째 팁은 부정적인 감정이 들 때 그것이 무엇인지 어디서 오는지 생각하고 분석해 보는 거예요. 감정의 원인을 이해하는 것은 각 개인에게 매우 중요해요. 이 감정들이 이유 없이 무작위로 찾아오는 것처럼 느껴질 수도 있지만 사실 모든 일에는 이유가 있어요. 때로는 그 이유가 명확하지 않아 더 많은 시간을 들여 생각해 봐야 할 수도 있어요. 진짜 내가 무엇 때문에 화가 나는지, 무엇 때문에 우울한지 생각해 보는 거죠. 많은 경우 부정적인 사람은 많은 두려움을 가진 사람이에요. 이 두려움은 현재 일어나는 일이 아니라 다가올 일에 대한 두려움일 때가 많아요. 시험에 떨어지면 어떡하지? 새 환경에 적응하지 못하면 어떡하지? 남자친구 여자친구가 다른 사람을 좋아하면 어떡하지? 내가 만든 영상을 아무도 보지 않으면 어떡하지? 대개는 만약에라는 두려움이에요. 그런 두려움은 누구나 가지고 있어요. 하지만 그것을 식별하고 이해할 수 있다면 더 쉽게 극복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져요. 이건 제가 여러분에게 말하는 것만이 아니라 저도 여러 번 스스로에게 상기시켜야 하는 부분이에요. 항상 두려워하고 걱정하면서는 긍정적으로 살 수 없다는 것을 말이에요. 제 일은 현재 순간에 집중하고 최선을 다하는 것이에요. 미래는 미래에 맡기는 거죠. 가장 중요한 것은 현재를 즐기는 것이에요. 다음으로 부정적인 감정을 느낄 때 해야 할 일은 바쁘게 지내는 것이에요. 이건 제가 처음 말한 것과 상충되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어요. 왜 자라고 했다가 이제는 뭔가 하라고 하나요? 라고 혼란스러울 수 있어요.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 휴식은 미루는 것과 다릅니다. 몸이 회복될 수 있도록 잠깐의 휴식을 취하는 것이 중요해요. 하지만 그 다음에는 몸을 움직이는 것이 좋아요. 크게 어렵지 않은 일이어야 해요. 저는 주방을 청소하고 식기세척기에 그릇을 넣고 빨래를 하고 바닥을 청소하는 등 자신 있게 할 수 있는 익숙한 일들로 시작해요. 이렇게 작은 일들을 하는 데에는 두 가지 이유가 있어요. 첫째, 한자리에 앉아 부정적인 감정을 곱씹고 있으면 더 기분이 나빠질 거예요. 둘째, 부정적인 감정을 느끼면 효율적으로 일할 수 없어서 더 기분이 나빠지는 끝없는 사이클에 빠질 수 있어요. 그러니 작은 일이라도 해보세요. 바닥을 청소하거나 책상을 정리하거나 십 분 정도 운동 비디오를 틀고 따라 해보세요. 이런 작은 일들이 점차 기분을 나아지게 할 거예요. 작은 성취감이 쌓이면서 더 긍정적이고 활기찬 기분이 들 거예요. 네 번째로 해야 할 일은 독성 관계를 정리하는 것이에요. 모두가 그런 사람을 알고 있죠.
맹목적으로 질투하는 연인, 과도한 관심을 요구하는 친구, 불평만 하는 동료, 비판적인 엄마나 운명을 탓하는 아빠 등. 이런 독성 관계는 때때로 가족 구성원과 관련이 있을 수 있어요. 이 사람들은 당신을 계속해서 끌어내릴 뿐이에요. 이런 친구들과 점차 거리를 두는 것이 필요해요. 가족 구성원이라면 그들의 부정적인 말을 듣지 않도록 노력해야 해요. 부모님이 완벽하지 않다는 사실을 받아들이는 것이 어렵겠지만 그들도 많은 결점이 있는 평범한 사람들일 뿐이에요. 이 상황에 처한 경우 더 긍정적인 삶을 살겠다는 결정을 내려야 해요. 부모님처럼 되지 않겠다고 다짐하는 것이에요. 이건 정말 어려운 일이지만 여러분 자신이 가장 가까운 친구이고 가장 많은 시간을 보내는 사람이기 때문에 여러분의 감정과 성격을 형성하는 사람들도 그만큼 중요해요. 그 관계의 원이 긍정적이거나 부정적인지는 전적으로 여러분의 결정에 달려 있어요. 마지막으로 부정적인 감정을 느낄 때 해야 할 일은 스스로에게 책임을 지는 것이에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걸 하기 싫어해요. 부정적으로 생각하고 뭔가를 탓하는 것이 더 쉬워요. 우리 가족이 복잡해서 행복하지 않은 것 같아. 부모님이 나를 학원에 보내줄 돈이 없어서 성적이 안 좋아. 아무도 나를 좋아하지 않을 거라서 사랑하지 않을 거야. 저 사람처럼 못하는 건 좋은 인맥이 없어서야. 멍청한 상사가 내 능력을 이해하지 못해서 내 수입이 늘지 않는 것 같아. 그런 상황 때문에, 그들 때문에, 그런 이유들 때문에라고 탓하는 것이에요. 일반적으로는 자신의 잘못이 아니라고 생각하죠. 하지만 때때로 사람들은 자신에게 책임을 져야 한다는 것을 알아야 해요. 이건 쉽지 않지만 여러분이 더 성공하고 행복해지도록 도울 거예요. 모든 변명을 제쳐두고 다른 질문을 던져보세요. 이제 내가 그것을 어떻게 얻을 수 있을까? 또는 그 목표에 도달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 첫 번째 단계는 네이버 검색을 하는 거예요. 영상을 즐겁게 보셨길 바라고 제가 공유한 팁들을 통해 더 긍정적인 기분을 느끼실 수 있길 바래요. 영상을 좋아요하고 채널을 구독해주세요.